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, 어, 아, 오랜만에 아이들하고 산책을 나왔는데, 여기는 우랑리 해수욕장입니다. 사람이 너무 많네. 사람이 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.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네요. 그랬어. 어, 아빠. 아빠 왜. 여기 갈매기 많아 아까 보니까 갈매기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비행 말고 산책만 하다가 가야 될것 같아요. <laughs> 그랬어 인구가 무서워하는 저런 정자들은 좀 피해서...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아이 시끄러, 아이 시끄러. 소리 지르면 안 돼. 오랜만에 나와서 좋아. 사람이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제가 감기가 걸려서 지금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어요. 응, 양해 좀 부탁드리고. 그랬어. 사람이 너무 많지. 여기서 뭘 해야 될까 우리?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, 쟤... 풀르지마르려고넌 <laughs> 너무 너무 많다 사람이 우리가 깰 틈이 없다 아, 손도 모자라고 지금 애들도 모자라고 아귀 아파 이 새끼야 어디로 가야되나 우리? 그랬어? 사람이 엄청 많아요 바닷가를 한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이 소리 지르지 마이 새끼야 내려가 내려가 알았어 내려가 내려가 나도 내려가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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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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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 싸우면 안돼 혼나 한 대씩 맞아 뜯지 말라고 혼날 인거 안돼 안돼 인거 얼로 와 아들 얼로 민고 민고도 그거 그만 뜯고 요거나 먹어 아빠 왜응 음? 그랬어 아빠가 감기가 걸려 이거, 거차좀 차 이거, 야돼 사람도 불고 아주 그냥 어딜 가야 되나 사람이 많아서 저희가 갈 데가 없어요. 치민고야갈 데가 없어. 평일에 와야 되겠다 평일에. 여기는. 주말이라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민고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오라고. 이리 오라고. 이리 오라고. 이리 오라고. 갈매기가 엄청 많네. 하양새도 앵무새예요. 이거 아, 앞에 봐. 하지마. 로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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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어머 예. 올라가. 어머 머리 뜨잖아. 아아아아봐 <laughs> 머리카락 새끼야. 저얀저색 <laughs> 이름은 뭐예요? 아이, 하지 마. 얘요링고요 링고예요. 여러 가지 색. 살... 얘는 민고요 하지 마. 얘는 링고 얘는 민고. 머리가 링고고예요아니 얘는 링고고 얘는 민고예요. <laughs> 그 머리가 니고고 여러 가지 색. 생... 내가 민고... <laughs> 이름이 비슷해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너이제신 깃털 아깝다고 자꾸 버리지 마. 깃털 아깝다고... 뜯지 마, 뜯지 마. 오늘은 못나라. 갈매기가 너무 많아. 너 나를 보면 쟤네들 다 쫓아붙는다 이제. 아 뜯지 마. 아빠 옷 이거 비싼 거야. 올라가. 이거 응, 올라가. 그렇지, 올라가. 나도 나도. 언제 갈라고? 하지 말라니까. 이뻐. 그치 뜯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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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뜯지마 음. 근데 맞아 하지말라고 하지말라고 응? 음? 이가까시기엄청청많가 알았어 알았어 링고 다녀와 잠깐만 링고는 가니을니부니니까 괜찮은데 링고만 인곳도 바닷가를 좋아하는 아이라. 에이, 에이. <웃음> 아. <웃음> 가자, 안녕, 이거 가자, 안녕 가자, 출발, 출발. <laughs> 아이 시끄러, 아이 끄러 <laughs> 다시 돌아와요. 오자. <오죠>. <laughs> 싫어? <오>. 안아? 아니야. <laughs> 너는 안 돼, 넌안 돼. 너는 너는 여자한테 붙어서 안 돼. 어이 아빠 부르지 마. 창피해 아빠 부르지 마. 아, 그랬어. 갈매기가 짝 맞네. 저거 봐. 너 나르니까 갈매기가? 때문에 저 갈매기들 봐봐. <laughs> 와, <laughs> 저거 봐, 저거 봐. 와, 갈매기가 <laughs> 장난 아니네. 한마리에 힘이 이렇게 크구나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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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시끄러, 아이, 시끄러. 우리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우리 도망가자. 갈매기가 너무 많다. 됐지마 올라가 아 새끼야 올라가봐 안 올라가 아빠 힘든데 아빠 힘든데 아빠 힘든데, 힘든데? 하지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아, 아빠 거. 음, 이네 맛대로 막 왔다갔다 그래요. 요거, 요거 어떡할 거야? 요거, 요거 갈매기, 요거 다 어떡할 거야? 요거 해수욕장에는 바닷가 주변에는 앵무새를 안 데려가는 게 좋아요. 큰일 납니다. 얘네가 등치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애들이 막 쉽게 막 그러지 못하니까 다행인데 작은 애들은 순식간 이에요 안돼안돼 안 돼. 덥다 덥다 그치 이, 이렇게 되면은 우리 철수해야 되겠는데, 집에 갈까? 왜 네, 갈매기가 너무 많아? 한 마리도 안 날아댕기던 갈매기들이 너무 많아졌어. 우리 집에 갑시다. 갈매기가 너무 많아요. 안 돼, 안 돼! 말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. 구간조나 따라하는 거지 얘네들은 말을 사용하는 거예요. 됐지 마. 혼마 <놀람> <복수는 중에서. 놀람> 하지 말라 그랬지. 집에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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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신발에 모래 다 들어갔다 오빠 신발도 사야되는데? 하지마 뜯지마 뜯지말라고 비싼거야 너희때문에 그 남아도는게 없어 남아도는게 아, 피곤해서 여기에 뭐도 나고 아주 <laughs> 똑같네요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됐지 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